만 이십육 세 대한민국 여성의 탄핵 반대 이유. 일. 대통령 담화문에 모든 진실이 담겨 있다. 사실 계엄령 선포한 내란 수괴를 끌어내자를 주장하는 분 중에 대통령 담화도 안 들은 분이 대다수인 걸 압니다. 들었더라도 건너뛰면서 듣거나 언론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짤방처럼 재생산한 내용을 단편적으로 받아들였죠. 그야 삼십 분이나 되니까요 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모든 진실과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담화문만 이해해도 계엄의 배경이 이해갑니다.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거대 야당 민주당의 만행. 국정마비, 국가안보 및 사회안전 위협, 경제성장 해방. 이. 선관위 보안 문제. 삼. 계엄 발동의 목적 및 정당성. 사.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 이. 민주당의 실체. 민주당은 땅이다. 왜 땅인지, 땅이 뭐가 잘못된 건지 이해가 안 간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 이재명 우리 북한 김일성 발언. 북한이 환호했을 이재명 발언. 북한 육 점 이오를 일으킨 우리의 주적. 김일성, 김정일 북괴인권 독재 범죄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 북괴인권 독재 범죄자를 존경하는 사람. 이. 이재명 점령군 발언. 남북 분단 당시 미군정은 모든 정당을 합법화했고 소련 군정은 공산당만 인정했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이재명은 친일 세력들이 미 점령군과 합작을 해서 지배체제를 유지했다. 미국이 아닌 소련의 해방을 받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며 심지어 깨끗하게 나라가 출발되지 못했다며 이 나라의 건국부터 부정하는 발언을 합니다. 삼. 이재명 중국의 세세 대만의 세세 발언. 뿐만 아니라 현재 미중 패권 전쟁의 국제 정세에서 어떻게 해야 대한민국의 이익이 될지 생각은 일도 안하고 마구잡이로 반미 감정을 드러냅니다. 중국이 환호한 리짜이밍의 발언. 이 발언이 왜 문제가 되는지는 남중국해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분쟁을 알아야 합니다. 독도를 두고 우리나라와 일본이 겨루고 있는 것 마냥 남중국해의 영해를 두고 중국과 인접 국가들이 치열하게 대립하고 있는데요. 대결 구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국 브이에스 미국 동맹국 필리핀, 베트남, 대만 등. 이재명은 윤석열 정부의 대중 외교 정책을 비판하며 양안 문제 중국과 대만 대립에 개입하지 말고 중국의 세세 대만의 세세하라는 말을 했는데요. 미국 편 들지 말고 중국에게 감사나 하라는 의미로 해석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 경제 문제가 아니라 공산주의 중국의 확장 브이에스 자유세계의 대립인데 여기서 중국 편을 든다는 것은 친중종중 반미 미국을 적으로 돌린다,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따 당하겠다는 뜻으로 우리 국익에도 손해를 주는 행위랍니다. 친중이 왜 문제가 되는지는 유치버 질문 하나로 퉁치겠습니다.
나중에 애기 유치원 보낼 때 영어 유치원 보내실래요? 중국어 유치원 보내실래요? 그들은 왜 친중을 택했나? 한미동맹의 종료 시점이 지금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나라. 친중주의자들은 미국과 중국의 국력 현실에 대해 보다 자세한 연구를 해야. 한국 정부가 순수 방어미사일 체계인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 미사일 배치를 결정한 후 중국. 이하 생략. 사. 중국 공산당 백 주년 기념행사에 걸린 민주당 깃발. 원래? 키읔키읔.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 기념 행사에 왜 더불어민주당 깃발이 있을까? 오. 민주당 카톡 검열. 때 아닌 카톡 검열 논란야 내란 선전 퍼나르면 고발역 강요협박 전용기 고발. 오늘 국회에서는 때 아닌 카카오톡 검열 논란이 뜨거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공동위원장인 전용기 의원이 어제 극우 유튜브 채널 신의 한수와 신남성연대 공병호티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두고 내란이 아니다라는 여론이 확산되자 민주당 측에서는 무슨 발언을 했을까요? 리짜이밍 민주당 대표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 카카오톡이 가짜뉴스의 성역인가? 카톡방에서 뻔뻔하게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국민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행위는 반드시 퇴치해야 한다. 박수현 민주당 의원 허위사실 유포가 법적 제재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를 두고 카톡 검열이라 주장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논리. 음주단속을 국민의 일상 검열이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가짜뉴스 차단 조치도 검열이 아니다. 전용기 비행기 아님. 민주당 의원 이름임. 내란 선동 가짜뉴스가 진실이든 진실이 아니든 물론 애초에 가짜뉴스가 아니지만 키읔. 카톡 검열이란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선 있을 수 없는 표현의 자유 침해이며 심지어 일반인도 고발한다는 것은 정말 심각한 전체주의적 발상이라는 걸 긴 말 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죠? 전체주의 공동체, 국가, 이념을 개인보다 우위에 두고 개인을 전체의 존립과 발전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사상이다. 히틀러를 떠올려 보세요. 육. 방송사 포털 대표 청문회. 민주당 국민상대 입틀막 본격화 방송사 포털 대표 청문회 강행. 더불어민주당이 방송사 포털 등을 대상으로 한 백이십삼 내란 관련 방송 탄압 및 극단적 선전선동 대책 청문회가 징을 강행키로 했다. 비상계엄 이후 미디어를 통한 가짜뉴스 유포가 급증했다는 이유에서다. 최근 전용기 민주당 의원이 카카오톡 등을 통해 가짜뉴스를 퍼나르는 일반인도 내란 선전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밝힌 데 대해 카톡 검열 논란이 불거진 상황이라 당내에서도 청. 이하 생략. 직전의 카톡 검열과 같은 맥락인데요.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티비조선 사장, 네이버 대표를 불러 청문회를 열 예정이며 유튜브 알고리즘 편향성을 손보는 법안 개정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참네. 언제는 입틀막 정권을 심판하자더니 왜일까요?
내란과 관련된 내용은 아예 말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정보만 방송하라는 것은 공산주의가 아닐까요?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육 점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 빼기 주장. 정답. 민주당이 원하는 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북한의 인민민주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칠 점 추미애 토지공개념. 뭐, 이건 예전 당대표인 추미애 씨가 한 발언인데요. 그냥 단어만 봐도 북한 냄새가 솔솔 나지 않나요? 토지 사용권, 인민, 소유권은 국가, 중국 방식, 어휴, 냄새난다 냄새나, 공산주의 냄새가 난다. 참 부정선거는 존재한다. 자, 대망의 소재, 부정선거입니다. 계엄 얘기하다가 왜 극우 틀딱 중에서도 찐들만 주장하는 음모론 부정선거까지 왔냐고요? 바로 계엄의 목적이 부정선거를 밝혀내기 위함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당신, 부정선거가 음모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즘 세상이니까 부정선거가 있는 겁니다. 제가 예상컨대 부정선거 주장에 대해 알고 있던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일 점 부정선거 있었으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케 당선된 건데 그럼 본인도 잘못 당선됐다는 뜻 아님. 본인 당선된 대선은 문제없고 사 점 일오 총선만 부정선거다. 이 점 아 그거? 대법원에서 이미 부정선거 없었다고 판결 났는데 크크. 이렇게 주장하는 여러분께 답변 드립. 사 점 일오 총선에서 나온 부정선거 증거자료 모음. 인터넷에 찾아보세요. 여기서 추가 질문. 공정한 선거였다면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낙선한 이재명은 왜 재검표 요청을 하지 않았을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간략히 지나감. 이에 반해 부정선거가 없다고 반박하는 증거 자료는 모두 선관위 측 발언이고요. 부정선거가 일어났다면 선관위에서 일어난 것인데 범인인 선관위가 부정선거는 없었다고 하는 주장이 곧 부정선거가 없다는 증거가 된다? 이거 믿을 수 있는 거 맞나요? 제 말이 일리가 있다고 느끼는 분들께 선물로 소설 같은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부정선거는 한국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몇십 개 국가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고 주축이 된 국가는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 선관위는 에이더블유이비라는 국제기구를 이용해 민주주의 체제인 개발도상국에게 전자개표 선거 시스템을 팔았습니다. 그 결과 백팔 개 수많은 나라 중 정말 많은 곳이 부정선거로 인해 폭동이 일어나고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키르기스스탄, 콩고, 가나, 루마니아 등 밝혀진 것만 해도 여러 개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국가도 많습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은 이를 밝혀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계엄이 십이월 삼일이었던 이유는 가나의 사전투표가 현지 시각 기준 십이월 이일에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계엄이 시작되자마자 계엄군은 선관위를 급습했습니다. 가서 뭘 했느냐?
선관위 연수원에서 중국인 해커 아흔아홉 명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주일미군 기지가 있는 오키나와로 보냈습니다. 그 결과 가나 대통령은 누가 당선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여론과 일치하지 않는 대통령이 당선되었답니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차근차근 밝혀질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그러면 선관위와 에이더블유이비는 누구와 연관이 있는 걸까요? 중국과 북한입니다. 헉, 그럼 이 모든 걸 왜 우리는 모르고 있었냐고요? 사법부, 여야를 막론한 국회의원, 언론 수뇌부 등 대한민국의 브레인에 해당하는 집단에 중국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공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곧바로 이어서 다음 주제 갑니다. 차이 모든 배후에는 중공이 있다. 중국의 초안전, 중공 중국 공산당. 여러분은 전쟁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총과 칼, 미사일. 요즘 전쟁은 하이브리드로 이루어집니다. 유혈이 낭자하지 않고도 나라를 뺏거나 빼앗길 수 있습니다. 그 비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중국의 초안전, 무려 천구백구십구 년에 쓰여진 책인데요. 다양한 하이브리드 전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치밀하게 실행을 해오기도 했고요. 음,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은 중국 초안전의 결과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유언비어로 상대방의 의지를 와해시키는 심리전, 시장을 교란시켜 경제 질서를 타격하는 밀수전, 시청자를 조종하여 여론을 유도하는 매체전, 다른 나라로부터 폭리를 꾀하는 마약전, 자취와 형태가 없어서 막을 수가 없는 네트워크전, 표준을 스스로 정하고 특허를 농단하는 기술전, 적에게 능력을 실제보다 크게 보이게 하는 기만전, 비축물을 약탈하는 자원전, 겉으로는 시혜를 베푸나 안으로는 통제를 도모하는 경제원조전, 패션을 통해 자타를 동화시키는 문화전, 규칙을 먼저 제정하는 국제법전 등 중국은 이런 작전들을 이용해 세계 여러 나라에 침투해 있고 이미 우리나라에도 깊숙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가장 큰 예시로는 중국 댓글 부대 우마오당의 여론 조작이 있겠죠. 뿐만 아니라 놀라지 마십시오. 일 한국 체류 중인 중국인이 구십사만 명 정도라는 것, 그리고 정부가 중국인에게 주고 있는 혜택이 다음과 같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한국인에게 주어진 혜택은 오로지 세금을 낼 권리인 것을 알고 있나요? 우리가 낸 세금이 누구에게 잔뜩 가고 있는지 알고 계셨나요? 이 심지어 영주권 취득 후 삼 년 이상 국내 거주하면 선거권을 부여받아 외국인도 투표에 참여할 수 있으며 그중 칠십구 점 사 퍼센트는 중국 국적이라고 합니다. 참 전국에 의치한약수의 화교 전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인은 수능 영 점 오 퍼센트대 맞아야 갈 수 있는 의대, 화교들은 수능 오 등급 맞고도 면접만 보고 의대 들어갑니다. 화교 외국에서 사는 중국 사람, 아 뭐 다 알겠는데 중국이 뭐 좋으려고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중국 공산당은 매 순간 전 세계를 전체주의 사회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하이브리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을 장악하는 것은 한국이 지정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주변국이 틈 날 때마다 한국을 호시탐탐 노려왔던 것 알고 계시죠? 근데 이걸 한국만 몰라, 아님 모르고 싶은 건지. 유, 자, 이제 탄핵 찬성 집회의 중국인 정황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오 점 우리나라의 법치는 무너졌다. 국민들이 나서야 한다. 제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겁니다. 계엄의 절차적 정당성. 뭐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헌재에서 판결할 일입니다. 헌법은 해석의 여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헌법을 해석하는 것은 헌법재판관들의 몫입니다. 칼로 무 자르듯 위헌이다 아니다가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법학자들도 수많은 판례를 통해 십 퍼센트 위헌, 육십 퍼센트 위헌 등 퍼센트로 판결을 내린다고 해요. 그렇기에 언론과 특정 정당이 나서서 헌재의 판결이 있기도 전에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앞다투어 프레임을 씌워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 결국엔 헌재도 썩어 빠져서 대통령이 법치주의를 어겼다고요? 계엄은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망가져가는 이 나라를 돌이키고자 헌법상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 내란인가요? 계엄으로 다친 사람 몇 명입니까? 오히려 누가 헌법을 무너뜨렸는지 볼까요? 일사부재의 원칙 정족수가 부족하면 안건 부결로 한 회기 안에 다시 같은 안건을 붙일 수 없음을 어기고 일주일 간격으로 탄핵소추안을 다시 발의해서 가결시켜버린 국회. 내란 수괴로 여론 선동시켜놓더니 막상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죄를 쏙 빼버리고 이를 받아들인 헌재, 내란죄 수사권은 경찰에게만, 내란죄 수사권 없는 공수처의 체포영장 청구, 심지어 좌파 카르텔로 이루어진 서부지법으로 영장 청구하는 법원 쇼핑, 공수처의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집행한 서부지법, 게다가 대통령 체포 당시 관저 진입허가, 공문은 딱풀로 위조된 딱풀 공문 크크. 이러한 불법 체포 기각해달라고 대통령 측에서 구속적부심 신청했으나 이 또한 중앙지법에서 기각. 일월 십구일 서부지법 구속영장 청구와 발부 통과. 판사가 수많은 국민의 소리를 못 들은 척하고 헌법을 개무시한 일월 십구일은 법치주의 사망의 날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팔일 서부지법 앞 국민들, 사유와 성찰의 과정 없이 대통령을 악의 세력으로 결론지어 놓고 헌법이 갈기갈기 찢겨서 땅에 나뒹구는데도 방구석에서 배나 긁으면서 대통령 체포, 정의가 실현됐다, 민주주의가 지켜졌다 하는 분들께 고합니다. 법이 무너진 사회에서 대통령만 공격받을까요? 당신에게도 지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아니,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저는 공산주의 사회에 살기 싫고요. 법의 보호를 받고 표현의 자유를 보장받으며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으며 나라와 체제를 부정하고 미워하는 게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며 내 능력만큼 보상받는 사회에서 살고 싶고 아이들에게도 그런 사회를 물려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법이 무너져 내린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건 국민들이 한 목소리로 모여 여론을 보여주는 것밖에 없어요. 국민저항권이라고도 하지요. 현 상황은 비단 국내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국제 정세, 특히 중국 공산당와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공론화하고 자유와 민주주의의 상징인 미국의 도움을 받아야 해요. 아시겠나요? 그게 바로 탄핵반대 집회에 태극기와 함께 성조기가 있는 이유입니다. 현 상황은 아주 아주 심각합니다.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는 분들은 체감하지 못하겠지만 진짜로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요. 제가 거리로 나가서 목이 터져라 구호를 외치고 제 정치색을 드러내며 영상을 올리게 된 거랍니다. 그래도 이게 제 진심이랍니다. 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니까 이렇게 시간 들여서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전히 정치 얘기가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분들께 영상은 다 보았는데 무슨 큰 일이 있는진 대강 알겠는데 현생 너무 바빠서 정치 신경 쓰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언제라도 멍 때리다가 그때 봤던 얘기가 진짜일까 하는 마음이 든다면 언제든 다시 와서 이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이. 제가 하는 말이 순도 백 퍼센트 헛소리로 들리는 분들께 여전히 제가 하는 소리가 미친 소리 같다면 에허 모르겠다. 그냥 포기할게요 유유. 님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세요. 그럼 이만 강구 이야기는 탄핵 반대입니다.